네, 오늘은 엠에스 팀즈와 챗지피티를 이용한 학생들의 말하기 능력 수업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听见雨滴落在青青草地，我听见远方下课钟声响起，可是我没有听见你的声音。
누락된 부분, 수정이 필요한 부분에서 피드백을 제공해주는 기능이 있겠습니다. 다만 중국어에서는 아직까지는 완전한 피드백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챗지피티에게 어, 엠에스 팀즈에서 녹음된 자료를 제공하고 채점 기준안을 제공하여서 피드백을 받아보는 어, 수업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화면에서는 챗지피티가 일 차 녹음본에 대한 다양한 방식으로 피드백을 제공해주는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피드백을 받은 학생은 이를 기초로 제이 차 녹음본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我听见雨滴落在青青草地，我听见远方下课钟声响起，可是我没有听见你的声音。
학생의 이 차 녹음본에 대해서 챗지피티는 다음과 같은 친절한 피드백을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피드백을 제공받은 학생은 다시금 새로운 녹음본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我听见雨滴落在青青草地，我听见远方下课钟声响起，可是我没有听见你的声音。
학생의 세 번째 녹음본이었습니다. 좀 더 발전된 모습이 느껴지셨나요? 학생의 세 번째 녹음본에 대해서 챗지피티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피드백을 제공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화면에서 어, 엠에스 팀즈에 나타난 그 영어 사례입니다. 영어를 읽는 학생의 발음이나 어, 끊어읽기, 유창성 등등의 어, 읽기 부분에 나타난 문제점들을 분석하여 피드백을 제공해 주겠습니다. 학습자들은 엠에스 팀즈의 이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기능만으로도 연습을 하며 어, 반복 연습을 통해 자신의 말하기, 어, 회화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 중국어는 영어처럼 체계적인 분석까지는 어, 해주고 있지는 않은 듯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엠에스 팀즈와 어, 챗지피티 채점을 통한 어, 말하기 능력 향상 방안에 대해서 이러한 피드백을 통해 어, 수업에 적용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엠에스 팀즈 어학 가속기 활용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교육청별로 그 엠에스 오피스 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교육청들이 있겠습니다. 어, 그런 경기도 교육청 같은 경우는 이쪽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어, 무료로 엠에스 오피스 관련된 어, 웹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시도교육청별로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시도교육청 방침과 어, 협약에 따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 엠에스 어, 팀즈를 개인적으로 이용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거는 개별 선생님께서 직접 어, 가입을 해주시고 또 상황을 어, 학생들한테 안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엠에스 어, 팀즈 어학가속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걸 조금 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들에게 직접 하게 된다면 어, 우리가 지금 살펴본 어려운 문장 말고 교과서의 기본 회화문 두 개 정도를 숙달 연습하고 스스로 피드백하고 수정해 나가는 이런 연습을 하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는 선생님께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구체적인 피드백을 학생들한테 주시는 것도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한테 어, 채점을 위한 피드백을 주실 때는 이 정도 기준 안으로 주시는 게 어떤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 원어민급인데요. 사실 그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습니다만 가장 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으면서도 위험할 수 있는 게 학생들한테 어, 너는 원어민급으로 발음을 해야 돼. 그게 만점이야. 이렇게 가는 거는 음, 두 가지 면에서 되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아무리 그 국가에 오래 산 사람도 원어민처럼 발음한다라는 건 일반 성인에게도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원어민급으로 어, 그 학습 목표를 만점으로 잡는 것은 어, 때에 따라서는 상당히 위험한 음, 그 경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이 원어민급으로 발음하기 위해서 엄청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느끼는 마음은 어, 역시 중국어 정말 어렵구나 이런 마음을 어, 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 중고등학교 중국어에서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어, 의사소통을 넘어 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평가받을 때도 어, 우수하다 이 정도의 느낌만 줘도 저는 충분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요거는 이제 개별 선생님의 철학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부러지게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저의 어, 많은 세월의 교육 경험에 비춘다면 학생들이 어, 외국어만큼은 재밌고 또 성취감을 느끼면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원어민급이 아니라 그 아래에 한 단계 어, 낮은 수준으로 아이들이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학습 흥미도를 잃지 않고 우리 중국어를 어, 학생들이 어, 재밌어하는 어, 그런 과목으로 인식하는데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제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가 가입이 돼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엠에스 팀즈로 어, 링크하게 돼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엠에스 팀즈에 들어오려면 학생들도 회원 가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회원 가입은 여기에 나오는 절차대로 아이들이 회원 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회원 가입이 안 되어 있다 이럴 때는 이제 선생님께서 직접 어, 학생들 한 명 한 명의 구글 아이디를 모으셔가지고 또 붙여넣기 하는 방법으로 또 들어오게 하실 수 있, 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 어, 지금 이쪽에 이제 수업 팀을 만드시는 거고요. 팀 아래 선생님께서 이제 수업 자료들을 이렇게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샘플이기 때문에 연습이라는 이름의 방, 수업 과제를, 수업 과제방을 만든 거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멤버 추가, 네, 이 부분에 이제 학생들이 어, 구글 아이디를 선생님께서 그 직접 입력을 해주셔서 어, 멤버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연습방이 만들어지면 이제 선생님께서 과제를 올리시는 거예요. 네, 지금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보면 과제 만들기에 그 만들기라는 방이 있죠. 근데 만들기를 누르시면 새 과제, 새 퀴즈, 학습 가속화 도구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학습 가속화 도구입니다. 특히 어학학습을 할 때 학생들이 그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 어학을 어, 스스로 점검하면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래서 읽기 진행이라는 이 메뉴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어, 이렇게 되죠. 여기에 보면 이제 파일, 어, 워드 또는 피디에프 가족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회화문의 원문을 피디에프로 이쪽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앞에서 살펴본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연습해 보시기 위해서 어, 소행은 주제가를 올렸던 거고요. 어, 만약에 어, 학생들이 뭐 이게 필요하다면 이 문장을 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 학생들이 이거를 발음하기에는 좀 난이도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역시 회화문을 올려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설정되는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 건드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피디에프 자료를 올려주셨잖아요. 그래서 제목 쓰시고 여기 이제 올려놓은 피디에프 자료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되고 어, 이쪽에 이제 어, 학생들한테 이걸 똑같이 이제 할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우리 학생들이 이 과제에 대해서 이렇게 할당이 된 거고, 여기에 이제 이 학생들에게는 할당이 되고, 된 거죠. 그리고 어떤 학생은 벌써 했죠. 그래서 올라온 거고 아직 확인되지 않은, 이런 식으로 우리 학생들한테 과제가 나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요게 뭐냐면 학생들 입장에서 이제 선생님이 올려주신 과제를 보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선생님이 올려주신 파일도 이쪽에 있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읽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그 선생님이 올려주신 피디에프 자료를 바탕으로 학생이 직접 어, 녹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까지 어, 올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학생이 이제 발음한 것들에 대해서 어, 이제 엠에스 팀즈 자체에서 이제 분석을 해준 거죠. 네, 여기 보면 잘못된 발음, 누락된 거, 삽입해야 될 거, 반복된 말들, 어, 자체 수정하는 것들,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요게 그 영어에 특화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최근에 중국어도 서비스가 제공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제 중국어는 영어만큼은 아니라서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학생들 스스로 어, 본인의 발음으로 어학을 따라잡는 데는 음, 학생들한테 흥미도나 또 스스로 점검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어, 이런 그 학습 방법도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 갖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이런 기능은 영어만큼 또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래서 어학가속기 활용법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엠에스 팀즈에서 제공하는 그 피드백이 어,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럴 때는 여기에 나오는 요 부분 있죠. 요거를 또 캡처하셔가지고 어, 챗지피티한테 어, 요거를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학생의 녹음된 발음 또는 영상을 어, 챗지피티한테 제공을 하게 되면 챗지피티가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아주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어학 학습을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에 맞게 좀 더 어, 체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우리가 피드백을 제공하고 성장을 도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런 면에서 오늘 엠에스 팀즈라는 어, 프로그램 같이 나누게 됐고요. 우리 학생들의 의미 있고 즐거운 수업에 잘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말씀드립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